청만세 활동이 시작하게 된 게 열다섯 살부터 시작을 했어요. 중학교 때부터 있는 청소년들이 지금은 성인이 돼서 함께 활동을 하고 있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청만세 매니저 김예진입니다. 상록수역을 기점으로 전국으로 퍼져나갈 수 있는 교통편이 정말 잘 되어 있고요. 제가 있는 일동은 이제 마을 주민분들과의 소통이 굉장히 잘 이루어지는 지역입니다. 청년 청소년이 만들어가는 안전한 세상이라는 줄임말이고요. 안전가정, 안전학교, 안전사회, 안전지구 총 네 섹터에 일어나는 사회문제 함께 대안을 찾아가는 활동을 하고 있는 단체입니다. 매핑을 통해 가지고 역사를 차근차근 정리해 나가자 취지에서 시작하게 된 게 마을 톡톡맵입니다. 지역분들과 그리고 주민분들 그리고 위원회분들 이렇게 세 개의 공동체가 모여가지고 활동을 굉장히 많이 하셨어요. 문서로도 없고 이렇게 남는 자료가 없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청년들이 한 팀씩 기술적인 면이나 마을에 있는 이슈를 먼저 던져드리는 그런 서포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사일오 참사로 인해서 시작을 하게 됐어요. 어른들이 가만히 있으라라는 말로 삼백사 명의 무고한 생명이 희생당했잖아요. 청소년도 스스로 안전을 지켜나가야 된다, 이런 마음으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어, 법인을 설립할 수는 없는 입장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모든 청소년이었던 아이들이 이제 청년이 다 돼가지고 멘토 백 인, 청소년 백 인, 마을 주민 백 인, 삼백 명의 인원이 모집되면은 비영리 단체를 설립할 예정입니다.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마을과 청년이 함께 될 수 있는 기회, 마을 주민과 청년이 세대 공감을 이룰 수 있는 기회, 전국적으로 독보적인 모델을 만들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해서.